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 나를 정케 정케 하기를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예수의 흘린 피 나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나의 죄 속하기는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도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
평안함과 소망은
평안함과 소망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 예수 아멘.
나의
흘린 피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영원토록 내 할 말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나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영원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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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시고 아침 새벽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삼백삼십칠 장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화면에 나와 있고요. 우리 같이 육 절 칠 절 말씀 합독을 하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아멘. 에, 오늘 이 새벽이 바로 새벽, 에, 설날입니다. 여러분, 이 설날을 맞이하면서 또 오늘 새벽 예배에 같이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구월 가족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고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기도하는 소원이 이루어지시는 그러한 대망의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단하지요. 새해가 이렇게 되면은 에, 술 먹던 사람들은 술을 끊어야 되겠다. 담배를 먹는 사람들도 담배를 끊어야 되겠다. 이렇게 새해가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에, 결단을 합니다. 뭐 우리나라 말에 안 된다는 거지. 그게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어요. 사람이 그렇게 새해가 돼서 뭐 찬물에 목욕을 하고 나는 죽어도 이제는 내가 금년도부터는 이렇게 살 거야, 그렇게 해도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결과를 이루느냐? 못 이룬다는 겁니다. 작심삼일. 어떤 사람은 삼 일까지, 삼 일, 삼 일 만에 다시 과거의 습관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경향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여러분, 내 의지, 이 사람이라고 하는, 나라고 하는 이 의지는 이뤄낼 수가 없어요. 내 의지 가지고 종교를 완성을 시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는 자력이 아닙니다. 타력입니다. 타력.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술이든 담배든 어떤 결단이든 내가 할 수 없다는 걸 많은 사람들이 다 알아요. 내가 끊었다고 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안 돼요. 끊었어도 또 스트레스 받으면 또 술 먹고 또 담배 먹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 기독교는 무엇으로만이? 타에 의해서, 성령에 의해서만이 해결해진다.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근데 술, 담배 먹어도 여러분 성령 받으면 끊어지는 거예요. 기독교의 전도는 그렇잖아요. 아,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그러면 많은 사람이 아이 나는 술 먹고 담배 먹어서 나는 아직 못 갑니다. 그래도 뭐, 뭐라 가야 돼요? 술 드셔도 괜찮아요. 담배 드셔도 괜찮아요. 교회 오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배 시간만 참을 뿐이지 예배 시간이 끝나면 바로 가서 담배 먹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뭐 그게 뭐 죄라고 정죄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언제 깨지느냐? 여러분 성령불 들어가면 여러분 깨지게 된다는 겁니다. 성령불 들어가면은요, 그렇게 맛있던 술, 그렇게 맛있던 담배도 냄새도 맡기 싫어할 정도로 그렇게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에요. 내가 안 되는 거예요. 술, 담배 내 맘대로 의지대로 끊어지지 않는 거예요. 뭐가 들어야 되느냐? 성령불 들어야 돼요. 마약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교정교육을 통하여서 마약이 끊어집니까? 아니에요. 시설 안에 있을 때만 끊어지는 것 같지 그들이 나오면은 다시 또 마약에 손대는 것을 볼 수, 끊을 수가 없어요. 끊을 수가 없어요. 뭐 해야 되느냐? 여러분 성령 받으면은 끊어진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 열두 명의 사람들이 요한의 세례밖에 몰랐는데 다시 복음을 알고 성령 불이 들어와서 이제는 예언도 하고 이제는 방언하는 그러한 역사가 에베소 지역에서 사도행전 십구 장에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들이 성령 받으면 여러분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첫째는 성령 받으면 눈이 띄어지는 거예요. 눈이 띄어지는 거예요. 눈이 확 영안이 열리는 것입니다. 눈이 띄어져 가지고 여러분 성령 받으면은 성령 받기 전까지는 내 옆에 불쌍한 사람이 지나가도 내 옆에 힘든 사람들이 있어도 이게 보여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성령 받으면 누가 보여지는 거냐? 그런 약자가 보여지는 겁니다. 배고픈 사람이 보여지는 거예요. 어려운 사람들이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령 받으면 뭐 하게 되느냐? 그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구제하고 보살피고 이러한 역사가 성령 받아야만이 나타나게 되는데, 나 같은 사람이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나의 본심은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왜? 내 욕심, 내 거 채우기도 부족한데, 내가 갖기도 내가 쓰기도 부족한데 어떻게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구제할 수 있어요? 이게 안 되잖아요. 성령 받으면 여러분 아까워할 줄 모른다는 겁니다. 저 사람이 더 긍휼하게 보이는 것이에요. 내 걸 옥합을 깨서 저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성령 받을 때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받으면은요 눈이 열리는 거예요. 눈이 열리는 거예요. 시야가 넓어지는 거예요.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환경이 보이는 거예요. 사랑이 보이는 거예요. 십자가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또 성령 받으면 여러분 어떤 것이 열리느냐? 입이 열린다는 겁니다. 입이 열린다는 거예요.
성령 받기 전에는 늘 입이 내 것만 중심, 내 중심, 먹는 이야기, 입는 이야기, 잘 살고 잘 먹고 행복하고 다 나를 위해서 추구했잖아요. 이 입만 열으면 여러분 먹는 이야기, 먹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성령 받으면 입이 먹는 이야기가 사라진다는 겁니다. 성령 받으면 입이 이제는 뭐 어떤 얘기만 하느냐, 예수만 자랑하는 거예요. 예수만 자랑하는 거예요. 입만 열리면 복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사도행전 오늘 십구 장 육 절부터 칠 절 말씀까지 보면은 열두 명의 사람, 이 사람들은 이름도 안 나타나요. 누군지도 몰라요. 아무튼 열두 명의 사람들이 에베소 지역에서 이들은 요한의 세례밖에 몰랐던 이 사람들에게 바울이 안수하였을 때 성령 받고 방언이 터지고 예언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언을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 전하는 것이 물론 어렵습니다. 왜 어렵냐면은요, 그 사람들이 나를 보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깨지고 이렇게 성령 받고 깨지면은요, 많은 사람들이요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아니 저 사람이 변했대, 저 사람이 이상해졌어. 여러분, 이상해졌어라고 하는 소리를 들어야만이 복음이 그 사람들에게 들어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받아야만이 우리가 깨지고 우리가 입이 변화가 되고 행동이 변화가 될 때 저 사람들이 놀라는 겁니다. 야, 저 사람이 믿는 교회, 저 사람이 믿는 예수가 뭔가 있구나, 살아있기는 있나 보다. 저렇게 악한 사람을 변화시키는 걸 보니까 뭔가 있기는 있구나. 여러분, 내가 먼저 깨져야, 내가 먼저 성령 받고 변화되어야 내가 전도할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성령 받지 않고 전도 한번 해보세요. 아직 변화가 안 됐잖아요. 내가 옛날 하던 습관 지금 그대로 하고 있어요. 내가 아무리 예수 이야기 해보세요. 그들이 시큰둥도 안 합니다. 그러나 내가 과거에는 내가 세상 맘대로 살고 내 맘대로 살던 그런 인생이 남에게 피해를 주고 내 중심으로 살던 그러한 인생이 예수 만나 성령을 받고 완전히 깨지고 변화되면은요, 누가 놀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놀라게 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그래서 그들에게 마음의 문이 열리는 것이에요. 아, 뭔가 있어. 저런 악한 사람, 저런 독한 사람이 깨진 거 보면은, 저렇게 순한 어린 양이 된 것처럼 되면, 된 것처럼 되면은 뭔가 있어. 여러분, 오늘 설날 명절 아침입니다. 여러분, 가족들에게 아무리 복음을 제시해도 여러분 그들이 듣질 않아요. 뭐 때문에 그럴까요? 우리의 행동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행동 때문에. 그럼 나는 행동이 바꾸고 싶어도 바꿔지지 않는 이유는 바로 뭐예요? 성령 받으면 바꿔진다는 겁니다. 성령 받으면은. 그래서 오늘 설날 아침을 통하여서 성령 받으면 나 같은 사람도 깨진다. 성령 받으면 나 같은 사람도 끊을 수 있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